안녕하세요. 전교인 칠십 일 릴레이 기도회가 엊그저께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잘 참석하고 계시죠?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화도교회에서 가장 귀한 성도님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인데요. 교회는 세상과 동떨어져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저희들은 지금 지역 개발이라는 현안을 안고 있는 것이죠. 어, 이 지역 개발이라는 이 현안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또 그 가운데에서 은혜롭게 오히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선교의 장이 열릴 수 있는, 어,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다음 세대의 신앙이 견고히 세워지고 교회 학교의 사역 위에 은혜가 임하기를 함께 기도해 주세요. 교회 학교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 세 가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 학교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 기도하여 주세요. 안전하게 아이들이 함께 예배드리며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여드리는 온전한 예배가 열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신 후 두 번째, 아이들을 생각하며 기도해 주세요. 화도교회 다음 세대인 어린이들이 예수님의 올바른 제자가 되어 말씀으로 자라고 말씀을 꿈꾸며 온전히 성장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 교회학교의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여러 가지 섬김으로 애써주시고 함께 하시는 선생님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면서 돕고 섬기는 손길 위에 주님의 귀한 사역과 역사하심이 나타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하며 화도교회 다음 세대가 중보기도 위에서 단단하게 튼튼하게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다시 증가하기 시작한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수와 그리고 방역 패스 제도 때문에 많은 사람들과 자영업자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특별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어, 개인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네 번째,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교회가 섬기고 있는 곳은 기관을 포함한 국내 열다섯 곳, 해외 열세 곳, 선교회가 섬기고 있는 다섯 곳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여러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선교사와 선교지의 안전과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다섯 번째, 교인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어, 저희들이 코로나라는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어, 이것은 예배를 드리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진정으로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예배자가 되라는 하나님의 어, 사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예배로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그 예배의 중심이 말씀이 되어서 그 말씀으로 저희들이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칠십 일 전교인 릴레이 기도에 끝까지 참여해서 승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